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 마태복음 십이 장을 오늘 함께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자료를 쭉 보니까 와, 이거 정말 한 편의 드라마 같아요. 사소한 말다툼으로 시작해서 나중에는 거의 뭐 목숨을 건 논쟁으로 번지고 마지막엔 정말 충격적인 선언으로 끝나더라고요. 예수와 당시 종교 엘리트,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의 갈등이 어떻게 폭발 직전까지 가는지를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는 기록입니다.
맞습니다. 이게 그냥 종교적인 교리 논쟁 이런 차원이 아니고요. 어떻게 보면 세계관 전체가 충돌하는 현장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규칙이란 무엇인가? 진짜 권위는 어디서 오는가? 또 기적을 눈앞에서 봤을 때 우리는 그걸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가? 같은 아주 근본적인 질문들이 막 쏟아져 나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할 일은 이 사건들 표면 아래로 한번 들어가 보는 겁니다. 그들의 논리, 감정, 그리고 그 충돌이 가진 진짜 의미가 뭔지 함께 파헤쳐 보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그 드라마의 일막부터 시작해보죠. 배경은 안식일, 장소는 밀밭이네요. 예수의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밀 이삭을 잘라 먹는 정말 너무나 인간적인 장면에서 모든 갈등의 불씨가 당겨집니다.
바로 그 지점이 흥미로운 거죠. 배고픔이라는 가장 원초적인 인간의 필요, 그리고 안식일법이라는 가장 신성한 규칙이 정면으로 꽝 부딪히는 순간이니까요.
바리새인들 눈에는 이게 그냥 간식 먹는 걸로 안 보였나 봐요.
전혀요. 그들은 이걸 보자마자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이라며 비난하거든요.
아니, 손으로 이삭 몇 개 비벼 먹는 게 그렇게 큰일인가요? 좀 과민 반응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음, 현대인의 시각에서는 충분히 그렇게 보일 수 있죠. 하지만 당시 바리새인들의 그 촘촘한 율법 시스템 안에서는 이게 굉장히 논리적인 지적이었습니다. 네. 그들은 율법을 수백 개 세부 조항으로 만들었는데 이삭을 자르는 행위는 추수에 해당하고요. 비비는 행위는 타작에 해당한다고 봤거든요. 안식일에 금지된 서른아홉 가지 노동 유형에 정확히 걸리는 겁니다.
와, 그렇게까지 디테일하게요?
그렇죠. 그들에게 이건 원칙의 문제였던 겁니다. 단순한 트집이 아니었어요.
아, 그런 배경이 있었군요. 그들 나름의 일관된 법 해석이었네요. 그런데 예수는 이 비난에 정면으로 반박합니다. 첫 번째로 꺼내든 카드가 바로 다윗 왕 이야기죠.
네, 근데 이게 그냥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하고 과거 사례를 들은 수준이 아닙니다. 아주 영리하게 파놓은 논리적인 함정 같은 거죠.
함정이요?
네, 바리새인들은 다윗을 부정할 수가 없거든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니까요. 예수는 그들이 가장 존경하는 영웅을 방패로 삼아서 당신들 영웅도 위급할 땐 규정보다 사람 생명을 먼저 생각했는데 당신들은 왜 그 정신을 잊었냐? 이렇게 되묻는 겁니다.
와, 이건 뭐 상대방이 반박할 수 없게 그 논리 기반 자체를 흔들어 버리는 전략이네요. 다윗이 틀렸다고 말할 수는 없을 테니까요.
그렇죠. 꼼짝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반박은 한술 더 뜹니다.
성전에서 일하는 제사장들은 안식일에도 일을 하지만 죄가 안 된다는 점을 지적하죠. 그러면서 폭탄 선언을 합니다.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
이 발언은 정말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거의 신성모독처럼 들릴 수도 있었겠는데요. 성전은 신이 거하는 곳, 세상의 중심인데 자기 자신이 그 성전보다 위대하다고 말하는 거잖아요.
엄청난 주장이죠. 사실상 자신이 율법과 성전이라는 기존 시스템의 권위 꼭대기에 있다고 선언하는 것과 같아요. 그러면서 호세아 선지자의 말을 인용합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아, 그 유명한 구절이요.
네, 이 한 문장으로 논쟁의 핵심을 꿰뚫는 거죠. 율법 조항들의 최종 목적지는 자비인데 너희는 그 목적지는 잊고 이정표만 붙들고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쐐기를 박죠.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안식일이라는 규칙을 위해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사람을 위해 안식일이 존재한다는 가치의 우선순위를 완전히 뒤집는 선언이군요. 여기서 끝났으면 좋았을 텐데 바리새인들이 포기하지 않네요. 장소를 회당으로 옮겨서 이 라운드가 시작됩니다.
맞습니다. 이번엔 그들이 먼저 판을 짭니다. 회당에 마침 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는데 이걸 보고 예수에게 함정 질문을 던지죠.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습니까? 하고요.
아, 일부러 떠보는 거네요.
그렇죠. 여기서 예수가 옳다고 답하고 병을 고치면 안식일에 일했다는 죄목으로 고발할 완벽한 증거를 잡으려고 한 겁니다.
아주 교묘한 덫이네요. 그런데 예수의 대답이 또 기가 막힙니다. 직접적인 답변 대신에 질문으로 맞받아치죠. 너희 중에 양 한 마리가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그거 안 건져낼 사람이 있느냐?
이건 그들의 위선을 정면으로 찌르는 질문이에요. 율법 조항을 아무리 따지는 사람이라도 자기 재산인 양이 구덩이에 빠지면 안식일이고 뭐고 당장 달려가서 건져냈을 거거든요.
그렇죠. 그게 사람 마음이죠.
네, 그들의 일상적인 상식과 이기심에 호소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고 물으며 논점을 명확히 합니다. 재산 구하는 일은 하면서 생명 구하는 일은 안 된다는 게 말이 되냐는 거죠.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바로 그 사람의 손을 고쳐주면서 행동으로 증명해 보이기까지 하고요. 이 두 사건을 보니 이건 단순히 율법 해석의 차이 이상인 것 같습니다.
정확합니다. 바리새인들에게 안식일은 해서는 안 될 일의 목록으로 가득 찬 금지와 제약의 날입니다. 소극적이고 방어적인 개념이죠. 반면 예수는 안식일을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하는 아주 적극적이고 창조적인 기회로 재해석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형식을 지킬 거냐, 아니면 인간을 향한 자비를 실천할 거냐, 이 두 가치가 충돌하는 거군요.
네, 근본적인 세계관의 대립이죠. 결국 이 일로 바리새인들은 예수를 죽일 방법을 의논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토론의 대상이 아니라 제거의 대상으로 삼기 시작한 겁니다.
갈등의 수위가 급격히 올라가는군요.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면 예수가 귀신 들려 눈 멀고 말까지 못하는 사람을 고쳐주는 정말 엄청난 기적을 행합니다. 이걸 본 군중들은 혹시 이 사람이 다윗의 자손, 즉 메시아가 아닐까 하고 술렁이는데 바리새인들 반응은 정말 차갑다 못해 악의적이기까지 해요.
네, 그들은 예수의 능력을 부정하지는 않아요. 그게 더 무서운 점이죠. 눈앞의 현상을 부정할 수 없으니까 그 힘의 출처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아, 힘은 인정하는데 그 근원이 문제다.
그렇죠. 저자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빌리지 않고서는 귀신을 쫓아낼 수 없다. 이렇게요. 즉, 능력은 인정, 하지만 그건 신에게서 온 게 아니라 악마에게서 온 거다 라는 프레임을 씌우는 겁니다. 선한 결과를 보고도 그 원인을 악으로 규정해버리는 아주 교묘한 비난이죠.
솔직히 말해서 눈앞에서 상식적으로 불가능한 초자연적인 일이 벌어지면 그 힘의 출처를 의심하는 게 당연한 반응 아닐까요? 바리새인들의 반응이 그렇게까지 비논리적이라고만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어, 아주 좋은 지적이십니다. 의심 자체는 자연스러운 반응일 수 있죠. 하지만 예수의 반박을 들어보면 그들의 주장이 단순한 의심이 아니라 논리적 결함이 있는 악의적인 공격이라는 게 드러납니다. 예수는 아주 냉철하게 세 가지 논리로 반박합니다. 첫째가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의 논리입니다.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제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이 부분이죠.
네, 이건 마치 한 회사의 A 부서가 B 부서를 계속 방해하면 그 회사는 결국 망할 거라는 얘기와 같아요. 사탄의 목표가 사람을 괴롭히는 거라면 귀신을 쫓아내서 사람을 자유롭게 해주는 건 사탄의 목표에 정면으로 반하는 행위죠. 뭐랄까, 자기 팀 등에 칼을 꽂는 격이니 논리적으로 성립할 수 없다는 겁니다.
듣고 보니 그러네요. 두 번째 반박은 더 날카롭습니다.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라고 묻죠.
당시 유대 사회에도 귀신을 쫓아낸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바리새인들은 그들의 활동은 문제 삼지 않았어요. 그런데 예수는 이렇게 묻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하면 괜찮고 왜 내가 하면 악마의 힘이라고 하냐? 기준이 뭐냐? 똑같은 현상을 두고 자신에게만 다른 잣대를 들이대는 그들의 이중성과 편견을 정확히 꼬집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반박에서 논쟁의 차원을 완전히 바꿔버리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전까지는 방어적인 논리였다면 이제는 공격으로 전환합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했다.
와, 이건 엄청난 선언인데요.
네. 이게 악마의 힘이냐 아니냐 그 질문 자체가 틀렸다. 이건 신의 통치가 지금 바로 여기서 시작됐다는 증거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먼저 강한 자, 즉 사탄을 묶어놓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집에 들어가 재산을 빼앗겠냐는 비유를 들죠.
아, 자신이 사탄보다 더 강한 존재이기 때문에 사탄의 활동 영역인 귀신 들림 같은 현상을 제압하고 사람들을 해방시킬 수 있다. 이런 의미군요.
바로 그겁니다.
자신을 사탄의 하수인으로 몰아붙인 사람들에게 오히려 자신이 사탄을 제압하는 더 강력한 존재임을 선포하는 거죠. 이 논쟁은 이제 단순히 누구의 힘이냐를 넘어서 지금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역사의 전환점에 대한 선언으로 격상됩니다.
그러면서 정말 무서운 경고가 이어집니다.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듣기만 해도 섬뜩한데 이게 정확히 무슨 의미일까요? 실수로라도 그런 말을 하면 영원히 용서받지 못한다는 뜻인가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인데 이건 단순히 말실수나 순간적인 의심을 가리키는 게 아닙니다. 명백하게 드러난 하나님의 선한 역사, 즉 성령의 활동을 눈으로 보고도 그것을 의도적으로 아주 완고하게 이건 악마의 짓이야 라고 매도하는 마음의 상태를 말합니다.
빛을 보고도 일부러 눈을 감는 것과 같군요.
그렇죠. 진리를 알아볼 수 있는 능력 자체를 스스로 파괴해버려서 회개할 가능성조차 차단해버리는 상태, 그것에 대한 가장 강력한 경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휴, 갈수록 논쟁의 강도가 세지네요. 이쯤 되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직접적으로 요구합니다. 선생님, 우리에게 표적, 그러니까 당신이 신에게서 왔다는 확실한 초자연적 증거를 보여주시오. 아니, 방금 눈 멀고 말 못하던 사람 고치는 걸 보고 와서 또 다른 증거를 보여달라니 이건 좀 이해가 안 되는데요.
그렇죠. 그래서 예수는 이 요구를 악하고 음란한 세대의 불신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딱 잘라 말합니다. 그들의 요구는 진리를 찾기 위한 순수한 질문이 아니었던 거예요. 오히려 예수를 시험하고 자신들이 통제할 수 있는 방식으로 증거를 내놓으라고 압박하는 것에 가깝죠. 우리가 원하는 시간에 우리 앞에서 재주 한번 부려봐라. 이런 태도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는 유일하게 허락된 표적으로 요나의 표적을 언급합니다. 구약에 나오는 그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던 선지자 요나요. 이건 또 무슨 수수께끼 같은 대답인가요?
아주 상징적인 답변입니다. 요나가 사흘 밤낮을 물고기 뱃속, 즉 죽음과 같은 깊은 곳에 있다가 다시 살아남 것처럼 자신도 사흘 밤낮을 땅속, 즉 무덤에 있다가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예고입니다.
아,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암시하는 거군요.
네, 너희가 원하는 눈요깃감 같은 기적은 안 보여준다. 이 세대에게 주어질 궁극적인 표적은 나의 죽음과 부활뿐이다 라는 의미죠. 당장 눈앞에 화려한 쇼가 아니라 앞으로 일어날 가장 근본적인 사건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면서 심판때가 되면 이방인인 니느웨 사람들과 남방 여왕이 오히려 지금 이 세대를 심판할 거라고 말합니다. 이건 그들에게 상당한 모욕이었겠는데요.
엄청난 질책이죠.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라는 선지자의 평범한 설교만 듣고도 왕부터 백성까지 다 회개했거든요.
또 남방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가 궁금해서 당시 기준으로 세상 끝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먼 길을 찾아왔고요.
아, 비교가 확 되네요.
그렇죠. 예수는 말하는 겁니다. 저 이방인들은 나보다 못한 존재들의 말만 듣고도 저렇게 반응했는데 지금 너희 앞에는 요나보다 솔로몬보다 더 위대한 존재가 직접 와 있는데도 믿기는커녕 표적이나 구하고 있으니 너희의 완고함이 얼마나 심각하냐라고 꾸짖는 거죠.
이어서 아주 의미심장한 돌아온 귀신 비유를 이야기합니다.
네. 사람에게서 나갔던 더러운 귀신이 쉴 곳을 찾다가 다시 돌아와 보니 원래 살던 집이 깨끗하게 청소는 되어 있는데 텅 비어 있더라는 겁니다. 그러자 혼자 안 들어가고 자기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그 사람의 형편이 처음보다 훨씬 더 나빠졌다는 이야기죠.
이 비유는 무엇을 경고하는 걸까요? 이건 마치 대청소를 깨끗하게 해놓고 문을 활짝 열어둔 것과 같은 상황 아닌가요?
정확한 비유입니다. 단순히 악을 비워내는 것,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기적을 보고 감동하거나 나쁜 습관을 끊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 비워진 마음의 공간을 선한 것, 즉 하나님의 말씀이나 진리로 적극적으로 채우지 않으면 그 영적인 공백 상태가 오히려 더 위험한 것들을 끌어들일 수 있다는 경고죠. 표적만 찾아다니며 내면을 진리로 채우지 않는 세대의 위험한 영적 상태를 꿰뚫어보는 비유입니다.
이 모든 긴장감 넘치는 논쟁들 끝에 갑자기 분위기가 전환되는 마지막 장면이 나옵니다. 한창 예수가 사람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누가 와서 밖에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찾아왔습니다.
네, 당시 중동 문화에서 가족, 특히 어머니는 절대적인 가치였습니다. 당연히 하던 일을 멈추고 나가서 가족을 맞이하는 게 상식적인 반응이었겠죠.
다들 그렇게 기대했을 텐데 예수의 반응은 또다시 예상을 완전히 빗나갑니다. 누가 내 어머님이요, 누가 내 동생들이냐고 되묻습니다. 이 말만 들으면 가족을 부정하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겠어요. 좀 차갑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그렇죠. 굉장히 파격적인 질문입니다. 하지만 이어서 제자들을 손으로 가리키며 하는 말을 들어보면 그 의미가 분명해집니다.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
와, 이건 정말 모든 관계의 정의를 새로 쓰는 선언이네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혈연으로 맺어진 가족 관계를 무시하거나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그보다 더 근본적이고 우선하는 새로운 차원의 가족 공동체를 정의하는 겁니다. 이제 진정한 가족을 규정하는 기준은 피, 즉 혈연이라는 우연적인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함께 행하는가라는 의지적 순종이 된다는 선언이죠.
아, 안식일 논쟁에서 율법의 형식이 아닌 정신을 강조했던 것처럼 여기서도 가족이라는 개념의 형식을 넘어 그 본질을 새롭게 제시하는 거군요.
네, 정확히 그렇습니다.
오늘 살펴본 마태복음 십이 장은 정말 숨가쁘게 전개됐습니다. 밀 이삭을 둘러싼 작은 논쟁으로 시작해서 예수의 권능과 권위에 대한 정면 충돌, 표적을 요구하는 불신과의 대립을 거쳐서 마침내 가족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공동체의 의미를 재정의하는 데까지 이르렀네요.
이 모든 사건의 중심을 관통하는 하나의 질문이 있다면 바로 무엇이 진짜 본질인가 라는 질문일 겁니다. 율법의 본질은 금지 조항인가 자비인가? 신적인 능력의 본질은 그 출처를 따지는 것인가 그 결과로 나타난 선한 열매인가? 예수는 계속해서 기존의 형식과 통념의 껍데기를 깨고 그 핵심을 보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참 아이러니합니다. 바리새인들은 눈에 보이는 확실한 증거, 표적을 요구했지만 정작 눈앞에서 벌어지는 선한 일들의 가치는 알아보지 못했죠. 반면 예수는 혈연이라는 눈에 보이는 관계를 넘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관계의 기준이라고 말하고요. 계속해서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사이에 가치 전복이 일어나고 있네요.
자, 이 자료를 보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드리고 싶어요. 이 이야기는 결국 우리에게 본다는 것의 진짜 의미가 무엇인지 묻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근거로 진실을 판단하고 있나요? 눈에 보이는 화려한 현상, 정해진 규칙과 형식인가요? 아니면 그 이면에 담긴 정신과 의도인가요?
그리고 오늘날 당신의 삶에서 진정한 가족과 공동체를 이루는 기준은 무엇입니까? 어쩔 수 없이 주어진 혈연이나 지연, 학연 같은 외적인 조건인가요? 아니면 이 자료에서 제시된 것처럼 함께 공유하는 가치와 뜻인가요?